안녕하십니까. 한시감상 시간입니다. 한시는 한문으로 된 시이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은 단순한 작품 감상이 아니라 한시 중에서도 그 명시를 뽑아 가지고 작품 한 구절 한 구절의 뜻과 표현, 기교, 또, 어, 그 시인의 사상과 정서뿐만 아니라 가능하면은 작품 속에 그 시인이 활동했던 시기의 시대상이 어떻게 작품에 반영되고 있는지, 또 어떠한 사조의 영향을 받았는지까지도 고찰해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자, 한시를 잘 모르시는 초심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한자풀이를 먼저 하고 전체 시 감상을 하도록 진행해 보고자 하오니 많은 구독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중당시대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그 중당시대의 시인으로서 유장경 시인 작품을 보겠는데, 이 유장경은 칠백구 년에 태어나서 칠백팔십 년에 졸한 사람으로서 그 자가 문방이고 하간, 지금 그 하북성의 하간현 사람입니다. 개원 이십일 년에, 그러니까 칠백삼십삼 년에 진사가 되었죠. 예, 숙종 그 지동 연간에는 감찰의사를 지내던 중에서 그 오중유라는 사람의 음모로 해서 서주 감옥에 갇혔다가 저쪽에 반주의 남파현이, 이건 뭐 나무 밑에 고용살이나 다름없죠. 이쪽으로 완전히 좌천을 당했던 겁니다. 뒤에 이제 그를 변호해 준 사람이 있어가지고 다행히 목주 사마가 되고 수주 자사까지 지내긴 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그 남파현으로 갔을 때 그 고단한 그 나무 밑에서 벼슬살이 아주 그, 예, 젊은 사람들이 뭐 상전 노릇하고 있는 그 밑에서 그 안 입고 온 꼴을 보면서 벼슬살이를 했어요. 그때 지은 시, 예, 그때 새해를 맞이해서 지은 시가 이 신년작이라는 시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는 그 사람은 성당시기 사람이죠.
구 년에 태어났으니까. 그러지만 창작 활동은 좀 늦어가지고 중당시기에 많이 해서 시풍도 좀 중당시대 그 시풍입니다. 특히 그는 오원시에 태어나서 그 원래 사람들이 칭하기를 오원장성이라 이렇게 칭했습니다. 다만 이 시를 통해서 보면은 관료 생활에서 그 고독감이라든가 이별의 슬픔이라든가 이런 한적한 심경들을 많이 읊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작품집으로는 유수주집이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신년작, 그 신년작이니까 새해를 맞이해서 지었다 그런 얘기예요. 향, 아, 볼까요? 한번. 향심 신세절이요. 향심, 고향 생각이란 뜻이죠. 신세절, 신은 새로 신자 새, 해세. 그러니까 새로운 새해를 맞이해서 절, 절은 여기는 이제 끊을 절이지만은 여기서는 간절하다는 뜻으로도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니까 고향 생각이 더욱 간절해져서 천반 독 사 년이요. 사 년입니다. 천반이랄 것 같으면 하늘, 저기 먼 하늘 가를 얘기합니다. 반은 여기서 밭두둑 반이지만은 하늘의 밭두둑이라는 것은 저 먼 그 하늘 가, 밭두둑은 가에 있죠. 그래서 하늘가에서 홀로 독자 사 년이라고 그랬는데 이 사 년이라는 것은 산자는 눈물 흐를 산자입니다. 그래 연자. 그러니까 줄줄 눈물 흘리는 그래 연자가 있으면 어떤 모양을 나타내는 의태어를 표시하거든요. 그래서 눈물을 줄줄 흐리는 그런 모양. 그러니까 저기 먼 하늘가에서 홀로 눈물을 삼킨다 했는데 여기서 하늘가라는 것은 에, 진짜로 그 하늘이 아니라 자기가 어디까지 왔습니까? 저기 남파라는 그 아주 그 이 하북성에 있는 어떤 그 산골짜기로 왔지요. 그래서 이 남파까지, 먼 남파까지 완전히 편적당해서 이 좌천당해서 뭐 유배 생활이나 다름없는 생활을 하게 되는 자신의 처지를 그렇게 표현했던 걸로 생각이 듭니다. 노지 거인하여. 자, 노지 늙음에 이르러, 그 말은 늙어서, 예, 이를지자, 그 살 것자 사람인자 아래 하자 인하 사람 밑에서, 그러니까 나무 사람 밑에서 불임을 받으면서 산다는 얘기예요. 살 것자. 그러니까 늙어가지고 나무 밑에서 지금, 예, 벼슬살이를 하고 있는데, 춘기 재객서니라. 봄은 돌아왔는데, 봄은 돌아오긴 왔어요. 봄이 돌아오면은 자기는 풀려서 고향으로 다시 장안이나 이런 데로 다 원래 이제 본 직책을 찾아서 떠날 줄 알았는데, 그런데 봄이 금방 가버립니다. 그래서 있을 제자, 객선자, 나보다, 여기서 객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얘기죠. 나보다 먼저 가버리네 그 말이에요. 봄은 나보다 먼저 가버리네. 봄이 오긴 왔지만은 에, 자기한테 어떤 좋은 일은 생기지 않고 봄은 그냥 왔다 가버리네 그 말이에요. 영원 동단모요. 영원 재령자, 이 산골에서는 재가 많죠. 원, 원숭이 있어요. 이 산골 재에서 원숭이와 함께 동, 예, 단모, 단은 아침 단자, 모는 저물모자, 아침 저녁을 함께 하고 원숭이하고 이런 산골짜기에서 함께 생활을 하고 그런 뜻이지요. 강유 공풍연이라, 강유 강가의 버들유자, 강가의 버들야, 버들나무와 공 한 가지로 같이, 예, 풍연이라, 풍연은 바람풍자 연기연자니까 바람 따라서 연기처럼 이렇게 흔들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강가 버들처럼 바들, 바람 따라서 같이 산다는 얘기예요. 흔들리네. 예, 이사 장사부요. 이사 이미 갔다는 얘기예요. 무엇과 같아요? 장사부. 장사부에 대해서는 그 장사 태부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장사왕의 그 태부 가이를 가리킵니다. 그 역사에 보면은 그는 그 한문제 때 스무 살 나이로 그 태중대부라는 높은 관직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런데 대신들의 모함을 받아가지고 장사왕의 태부로 편직이 됐습니다. 장사왕이라는 건 저, 그, 저 골짜기에 있는 장사라는 그 고을에서 태부로 완전히 좌천당했어요. 나중에 또 양혜왕의 태부로 이제 좌천됐다가 나중에 삼십삼 세 젊은 나이에 그냥 죽게 되지요. 자살을 해서 죽습니다. 물에 빠져서. 그래서 이 장사 태부 가이를 여기서 빗댄 것은 자기하고 똑같은 어떤 처지를 생각한 겁니다. 자기도, 자기도 그 장사 태부처럼, 예, 완전히 이 좌천이 돼가지고 이런 데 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실 새해를 맞이했는데, 이 새해 맞이하면 가족들이 모두 모여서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것이 그 중국의 풍습인데, 작자는 중국의 큰 남쪽 끝으로 옮겨가지고 가족들을 그리면서, 그리면서 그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런 시입니다. 나이가 든 것도 서러운데 현이라는 그 말단 관직에 있으면서 젊은 사람들이 밑에서 명령을 수행해야 하는 그 처지가 더 서러운 거예요. 세월은, 예, 흘러서 어김없이 봄은 돌아왔는데 자신은 아직 고향에 가지도 못하고 있는데 봄이 오면 고향으로 돌아가야 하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더군다나 그 봄을 즐길 친구나 가족도 없고 이런데 단지 원숭이나 물가 버들과 함께밖에 할 수 없구나, 이렇게 한탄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신세가 그 예전에 편적을 당했던, 좌천을 당해서 젊은 나이에 죽어버린 그 가희, 장사태부 가희하고 비슷하지만은 자신의 이러한 신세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자꾸 더 비참해지는 것을 시에다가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예, 계속해서 마지막 절 보겠습니다. 종금 우기년이요. 지금부터 또 몇 년. 자, 부터, 종은 뭐뭐부터, 지금, 에, 이제 금자, 또, 또 우자, 기 몇 년, 몇 기 해년자, 또 몇 년이나 있어야 풀릴 것인가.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제 또 몇 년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이렇게 글귀를, 시를 마지막으로 예, 하고 있는데, 앞으로 지내야 할 세월이 얼마나 더 길고 힘들지 자기도 모른다. 얼마나 막연하게 참 불안한 것을 그대로 감추지 않고 솔직하게 시로서 표현을 한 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 낭송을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신년시라 새해를 맞이하여 짓다. 향심신세절이요 새해되니 고향 생각 더욱 간절해서 천반독사년이라 먼 하늘가에서 홀로 눈물을 삼키네. 노지 거인하여 늙어서 나무 밑에 서 있는데 중기 제 객선이라 봄은 나보다 먼저 돌아가 버리네. 영원 동단모여 산골에서 원숭이 아침 저녁을 함께하고 강류 공풍연이라 강가 버들처럼 바람 따라 흔들리네. 이사 장사부요 장사태부 가희처럼 좌천돼 왔으니 종금 우기년이라 지금부터 또 몇 년이나 있어야 할.